나는 IT 관련 업종에 오랜 시간 몸을 담갔다. 남들처럼 대학에서 전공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릴 때부터 이쪽 분야에 관심이 많아 프로그래밍을 독학하며 지식과 개발 기술을 습득했다. 그러다 컴퓨터 가게를 동업으로 몇 년간 했었고 30살쯤부터 회사를 다니기 시작했다. 5년이라는 꽤 긴 시간 동안 프로그래머로서 밥벌이를 했지만 사실 나는 조직 생활에 적응하는 것 쉽지 않았다. 누군가의 아래서 지시받으면서 일하는 것 자체가 내 성향과 잘 맞지 않았다고 해야 될까? 일한 지 5년이라는 시간을 채워갈 무렵 이직을 고려하게 된 계기가 있었다. 회사 내부에서 발생한 사건이었는데 이 때문에 프로그래밍 일을 아예 그만두겠다고 마음먹었고 퇴사라는 최후의 수단을 꺼내들어야만 했다. 그 후에는 친구가 대표로 나선 회사에서 함께 일하게 되었다. 단체복 전문 온라인 의류 쇼핑몰이었다. 생각보다 매출은 잘 나오기 시작했고 회사는 점점 성장하는 추세였다. 상황은 더욱 좋아질 것으로 보여 사무실을 확장하고 회사에 더 투자도 했다. 그러던 중 갑작스레 위기를 맞은 회사는 힘들어졌고 내심 독립하고 싶었던 나는 이때다 싶어 회사를 나왔다. 한두 달 동안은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다. 다른 쪽으로 창업을 해야 하는지 아니면 다시 회사를 다녀야 할지 도무지 갈피가 잡히질 않았다. 이제껏 한 곳에 정착을 하지 못해서인지 나이가 들어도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생각하던 중 문득 공인중개사가 떠올랐다. 친구들 중에 개업 공인중개사로 활동하고 있는 친구가 있어 이것저것 물어봤다. 긍정적인 답변을 해주며 창업을 하는 것도 괜찮다고 추천해줘서 그때 공인중개사 시험 공부를 하기로 마음먹었다. 일은 하지 않으며 1년 동안 공부에만 열중했고 2019년 30회 공인중개사 시험에 동차 합격했다. 올해 초에 실무교육을 받고 적극적으로 구직활동을 시작했다. 그러나 갑작스레 코로나19가 퍼지기 시작하며 내가 원하던 지역에서는 사람을 거의 뽑지 않았다. 그래도 두 군데 정도 면접을 봤었는데 이름 대면 알만한 곳들임에도 불구하고 나랑 스타일이 맞지 않았고 큰 메리트를 느끼지 못했다. 앞서 말했듯이 나는 누군가에게 지시받으면서 일하는 스타일이 되지 못해서 소속공인중개사이지만 자유롭게 일할 수 있는 곳을 찾고 있었다. 그러던 와중에 상업용 부동산을 주로 하는 중대형 중개법인의 면접을 보았는데 얼떨결에 합격하게 되었고 회사의 프로세스가 나와 잘 맞다고 생각이 들었다. 2020년 11월인 지금 공인중개사로서 일한 지 두 달이 조금 넘었다. 각오를 하고 들어오긴 했지만 매출이 없을 땐 힘들기는 하다. 뭐 내가 책임져야 할 부분이지만 확실히 동네에 있는 작은 부동산들과는 좀 달라서 임장도 훨씬 많이 나간다. 성수동에는 사람들의 유입이 점점 더 증가하는 추세라 공실도 없고 그래서인지 다른 동네와는 차별화된 부분들이 많다. 동네 자체의 느낌도 환경도 흐름도 모두 다르다. 이제까지 중개업이 영업직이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직접 활동해보니 영업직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 1년 정도 뒤에는 입지를 더 다져서 다른 부동산에서도 일을 열심히 하고 잘한다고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중개사가 되고 싶다. 그리고 언젠가는 개업을 해서 개업공인중개사로 활동하는 게 나의 작은 소망이다.